안녕하세요, 충우티비입니다. 지금 이제 이 친구랑 바디프로필 준비하는 걸 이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인바디 변화 한번 보실게요. 이게 팔월 일일 인바디입니다. 그리고 이쪽이 팔월 구일 오늘 인바디고, 체지방량이 이 정도, 이 점 이 정도 떨어지고 체지방률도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. 십 퍼센트대로 들어왔는데, 근육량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물 먹고 안 먹고 이런 차이가 너무 커서 그냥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저는 체지방량을 많이 보기 때문에 체지방량이 일단 팔 점 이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, 어, 보통 탄수화물, 단백질 저는 몇 킬로인데 몇 그램을 먹어야 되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똑같은 칠십칠 킬로그램, 칠십육 킬로그램, 칠십오 킬로그램에 따라 오 킬로그램여도 제 컨디션에 따라 그리고 제가 얼마나 뺄 건지에 따라 그거를 계속 변경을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주차는 제가 이제 시작하는 주여서 평소보다 조금 덜 먹는 정도, 칠백오십에서 팔백 그램 정도 탄수화물 먹었는데, 컨디션이, 어, 운동 수행 능력이나 아니면 몸무게가 빠지는 것에 따라서 운동 수행 능력도 너무 빠지지 않는지, 그 다음에, 어, 컨디션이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좀 줄였습니다. 그래서 보통 육백오십 그램, 많게는 칠백 그램으로 줄였고, 점심에 햇반 이백십 그램 먹고 나머지는 고구마로 채워서 네 끼를 먹었습니다. 그리고 다-, 단백질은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. 닭가슴살 다섯 개에서 여섯 개, 그 다음에 계란 세 개에서 다섯 개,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가고 있고, 지방은 아보카도, 아, 지방은 아보카도 조금 먹고요. 그 다음에 아몬드 다섯 알에서 여덟 알 정도. 그러니까 요거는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그냥 이제 몸에서 필요한 지방 정도만 넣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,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제 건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어, 몸에 필요한 지방들, 오메가쓰리, 오메가식스, 나인 이런 게 다 필요한데, 생선에는 되게 좋은 지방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, 뭐 치팅 같은 경우에는 안 하고요. 어, 치팅이라 생각을 하고 생선에 밥을 먹습니다. 어차피 점심에 햇반을 먹기 때문에 딱 그 정도 양이랑 생선, 고등어나 삼치 같은 경우에 그거를 먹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약속이 잡히면 어떡하나요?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을 만나게 됐을 때 뭐 치팅을 할 때는 어떻게 하나요? 라고 했을 때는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피자, 치킨 이런 거를 먹는 거는 그만큼 돌아가야 되고 그만큼 그거를 더 빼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나중에 더 고생합니다. 차라리 치팅 같은 경우를 이제 하기보다는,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외식을 했을 때 친구들 만나거나 했을 때 그냥 생선구이 같은 경우를 저는 먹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근력 운동 같은 경우에는 삼 분할로 한 시간 이십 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하고 있고, 유산소는 원래 이제 사십 분만 탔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늘려서 공복에 삼, 사십 분, 야간에 삼, 사십 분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구백 칼로리, 팔백에서 구백 칼로리 정도 태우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제 일주일 다시 이제 이 주차의 브이로그를 보러 가볼게요.
도시락들입니다. 야채랑 안에 닭가슴살, 그다음 고구마 이렇게 있어요. 칠십육 점 팔 킬로그램. 다이어트 팔 일차입니다. 네, 지금 현재 시각 일곱 시 반이고요. 지금 공복에 유산소 타고 있습니다. 오전 사백 칼로리 넘었고 삼십일 분째인데 항상 아침에 사십 분 탑니다. 강도 있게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네, 공복 유산소 타고 왔고요. 아침입니다. 아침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고구마, 탄수화물을 고구마를 백오십 그램을 먹고 이렇게 두부, 두부 같은 경우에는 식물성 단백질이라 제가 좀 좋아해서 이렇게 조금씩 넣습니다. 그리고 닭가슴살 백 그램, 그 다음에 여기 아보카도 조금, 그냥 블루베리, 그 다음에 브로콜리, 당근, 그 다음에 토마토, 방울토마토, 그 다음에 여기 성분 좋은 치즈를 찾으셔야 됩니다. 치즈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먹는 이유는 일단은 너무 이게 칼로리도 거의 적어요. 역시 이런 거 이제 칼로리 해봤자 야채는 몇 칼로리 안 됩니다. 근데 다양하게 먹었을 때 저는 더 안 질리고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보면 색이 다양합니다. 초록색, 보라색, 빨간색, 뭐 하얀색 등 음, 색별로 좋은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색을 먹어야지 좋은 비타민 무기질이 들어오면서 컨디션이 안 떨어집니다. 잘 많이 먹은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. 음, 다 맛있어요. 이렇게 아침은 항상 다양하게 먹으면서 가고, 센터 가면은 시간이 없어서 다양하게 못 먹기 때문에 아침에 최대한 더 잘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. 아홉, 열, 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오늘 도시락 싼 건데 여기 원알엠 통에 담아왔습니다. 백오십 그램, 백오십 그램. 이제 세 번째, 네 번째 끼니 탄수화물, 두 번째 끼니 점심 탄수화물, 그 다음에 반찬 브로콜리랑 이렇게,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, 그다음에 계란 다섯 개 이렇게 싸왔습니다. 이건 김치예요. 이렇게 닭가슴살 이백 그램, 햇반 이백 그램, 야채들 먹어볼게요. 이제 네 시 좀 넘었고 세 번째 식사 닭가슴살 백 그램, 계란 두 개, 고구마 백오십 그램, 야채는 방울토마토, 브로콜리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마지막 식사 고구마 백오십 그램, 야채들 닭가슴살 하나 이렇게 네 번째 식사 먹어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오 분이고요. 일 끝나고 유산소 타고 있습니다. 일단 오전에 공복에 유산소 한번 타고 지금 유산소 한번 더 타고 있고요. 어, 땀이 엄청납니다. 오늘은 유산소 두 번에 근력운동 두 번 했고 식단도 하고 있고 다 지금 아직까지는 그렇게 배가 안 고파서 다음 주부터는 탄수를 조금 더 줄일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단은 자 보면은 지금 사십 분 다 돼가고 지금 사백오십 칼로리 정도 타고 있는데 사십 분 채우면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또 일전 여기까지. 화이팅입니다. 칠십육 킬로그램 나옵니다. 다이어트 십이 일 차입니다. 몸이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여기가 살짝살짝 나오기 시작하는데 여기 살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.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사랑하는 신출구.